지금 이 방법을 모르고 있다면 종이에 적혀 있는 표를 컴퓨터로 옮길 때마다 같은 불편함을 반복하고 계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디입입니다. 종이에 손으로 적어둔 표를 다시 컴퓨터에서 만들어야 할 때 대부분은 내용을 보면서 하나하나 직접 입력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조금만 집중력이 흐트러져도 오타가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타자가 빠르지 않다면 단순한 입력 작업에 예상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쓰게 됩니다. 사실 표의 구조나 내용은 이미 완성되어 있는데 그걸 다시 입력해야 한다는 점이 가장 번거로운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과정을 훨씬 쉽고 빠르게 바꿔줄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엑셀에 새로 추가된 기능을 활용하면 종이에 있는 표를 거의 그대로 컴퓨터로 옮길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설정이나 어려운 과정은 필요 없고 클릭 몇 번만으로 표의 내용이 자동으로 정리됩니다. 입력 실수 걱정도 줄어들고 수정이나 추가 작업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준비부터 해보겠습니다. 종이에 있는 표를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주세요. 이때 중요한 점은 표의 글자와 선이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도록 촬영하는 것입니다. 빛이 너무 강하거나 그림자가 생기면 인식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밝고 균일한 곳에서 정면으로 찍는 것이 좋습니다. 표 전체가 화면 안에 들어오도록 맞춰주세요. 사진을 찍었다면 이제 이 사진 파일을 컴퓨터로 옮겨야 합니다. 휴대폰 사진을 컴퓨터로 옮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도 되고 이메일이나 파일 전송 앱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평소에 가장 익숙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사진 파일이 컴퓨터에 저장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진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엑셀을 열고 표를 만드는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끝났습니다. 사진 파일이 컴퓨터로 옮겨졌다면 이제 엑셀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엑셀 프로그램을 열고 새 문서를 만들어 주세요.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을 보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생각보다 과정은 아주 단순합니다. 종이에 있는 표를 처음부터 직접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찍어둔 사진을 엑셀이 알아서 표로 바꿔주는 기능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상단 메뉴를 보면 여러 탭이 보이는데 그 중에서 데이터 탭을 클릭해 주세요. 데이터 탭 안에는 다양한 기능이 있지만 오늘 사용할 기능은 사진에서 표를 만드는 기능입니다. 데이터 탭을 클릭한 뒤 사진에서라는 항목을 선택하고 다시 파일의 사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 여기서 조금 전에 휴대폰으로 찍어서 컴퓨터로 옮겨둔 사진 파일을 찾아 선택해 주세요. 저는 이해를 돕기 위해 바탕화면에 저장해 두었지만 여러분은 사진이 저장된 위치라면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사진 파일을 선택한 뒤 삽입 버튼을 클릭하면 엑셀이 자동으로 사진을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화면 오른쪽에 사진 속 내용을 인식한 미리 보기 표가 나타납니다. 이 단계에서 엑셀은 사진에 있는 글자와 표 구조를 최대한 그대로 옮기려고 합니다.
만약 인식된 내용이 괜찮아 보인다면 데이터 삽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혹시 추가로 검토하라는 안내가 나오면 계속 삽입을 눌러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종이에 적혀있던 표의 내용이 엑셀 시트 안으로 그대로 들어옵니다. 이제 더 이상 종이를 보면서 하나하나 타이핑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모든 내용이 완벽하게 들어오는 경우도 하지만 때때로 문자가 잘못 인식되거나 누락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전체 표를 다시 입력할 필요 없이 오류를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만으로도 작업 시간과 오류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내용이 표에 입력되었으므로 몇 가지 마무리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표 안에 내용은 모두 들어왔지만 아직 한 가지 중요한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표의 테두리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엑셀 화면을 보면 이미 칸마다 내용이 들어가 있으니 표가 완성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로 인쇄를 해보면 실제로는 테두리 없이 글자만 덜렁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격자선은 입력을 돕기 위한 화면 표시일 뿐 실제 표의 테두리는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먼저 테두리를 넣고 싶은 영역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모두 선택해 주세요. 표 전체를 한 번에 선택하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선택이 끝났다면 상단 메뉴에서 홈 탭을 클릭합니다. 홈 탭 안을 보면 테두리 아이콘이 있는데 이 아이콘에 마우스를 올리면 버튼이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작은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 테두리 옵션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모든 테두리를 클릭하면 선택한 영역의 바깥과 안쪽 모두의 테두리가 한 번에 적용됩니다. 클릭하는 순간 표 전체가 검은 선으로 또렷하게 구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두리가 적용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비교해 보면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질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표의 형태가 훨씬 깔끔해집니다. 이제 표의 크기도 조금 조정해 보겠습니다. 내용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칸의 너비나 높이가 맞지 않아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열의 너비를 조절하려면 엑셀 상단의 A, B, C처럼 영어로 표시된 열 이름 부분으로 마우스를 옮겨주세요. 열 사이의 경계선에 마우스를 올리면 커서가 양쪽 화살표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칸이 넓어지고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좁아집니다. 행의 높이도 같은 방식으로 왼쪽에 있는 숫자 행 이름 부분의 경계선을 드래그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용에 맞게 적당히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표를 더 보기 좋게 만드는 정렬 작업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표 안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테두리와 칸 크기까지 조절하고 나면 표의 기본 형태는 완성되지만 글자가 제각각 위치해 있으면 전체가 어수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가운데 맞춤 정렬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클릭 몇 번이면 끝납니다. 먼저 표 안에 있는 내용을 모두 선택해 주세요. 표 전체를 드래그해서 한 번에 선택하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선택이 끝났다면 다시 상단의 홈 탭을 클릭합니다. 홈 탭 안을 보면 여러 정렬 아이콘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운데 맞춤 아이콘을 찾아 클릭해 주세요. 가로 가운데 맞춤과 세로 가운데 맞춤을 차례로 눌러주면 표 안의 모든 글자가 각 칸의 정중앙으로 깔끔하게 정렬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기만 해도 표가 훨씬 정돈되어 보이고 인쇄했을 때도 가독성이 크게 좋아집니다. 이렇게 종이에 있던 표의 내용을 엑셀로 옮기고 테두리를 만들고 칸의 너비와 높이를 조절한 뒤 정렬까지 마치면 기본적인 표는 완성된 상태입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직접 입력하는 것에 비해 시간도 훨씬 절약됩니다. 특히 표의 양이 많거나 내용이 복잡할수록 이 방법의 차이가 더욱 크게 느껴질 겁니다. 물론 엑셀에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글자 크기나 색상을 바꾸거나 셀 배경색을 넣고 강조 표시를 추가하는 등 표를 더 보기 좋게 꾸밀 수 있는 기능들이 아주 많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표 만들기에 집중했지만 조금만 익숙해지면 훨씬 다양한 표현도 가능합니다. 엑셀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기능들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씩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집니다. 지금처럼 종이에 있는 자료를 디지털로 옮기는 작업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업 속도도 빨라지고 수정이나 재활용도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 방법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엑셀을 활용해 종이에 있던 표를 옮기는 기본 흐름을 한번 익혀두면 이후에는 비슷한 작업을 훨씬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한 번 쓰고 끝나는 기능이 아니라 회의 자료나 수업 자료, 가계부나 정리 노트처럼 반복적으로 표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에서 계속 활용하게 됩니다. 특히 손글씨로 정리해 두었던 자료를 다시 컴퓨터로 정리해야 할 때 이 방법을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작업 시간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 처음에는 사진으로 찍어서 옮기는 것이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타이핑을 하면서 한 줄 한 줄 입력하는 것과 비교해보면 전체적인 효율은 확실히 높아집니다. 오타를 걱정할 필요도 줄어들고 표의 구조를 다시 고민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인식이 조금 어긋난 부분만 확인해서 고쳐주면 되니 정신적인 피로도도 훨씬 덜합니다. 또 하나 장점은 이렇게 만들어진 표를 바로 수정하거나 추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내용을 조금 바꾸거나 새로운 항목을 추가해야 할 때도 이미 엑셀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인쇄를 다시 하거나 파일로 저장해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도 간단해집니다. 종이에만 적혀있던 자료가 디지털 데이터로 바뀌는 순간 활용 범위가 크게 넓어지는 셈입니다.
엑셀에는 오늘 소개한 기능 말고도 정말 다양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계산 기능은 물론이고 자동 채우기, 필터, 정렬, 서식 설정 같은 기능들을 함께 사용하면 표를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기능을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처럼 꼭 필요한 기능부터 하나씩 익혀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